이 정도 맛있어.
헤, 여기 진짜 잘 왔다. 청주에 도착했습니다. 왜 대머리 공원일까?
대머리라는 이름은 청주 한씨의 본거지였던 큰 마을의 이름을 대충 자연스럽게 변형 하여 영남도.
주물럭도 파네. 어, 사람 많은데?
되게 많네?
<gasps> 신발을 신고 들어오래.
자리 없는 거 아니야?
오, 크다.
음, 음.
맛있어? 아까 응, 응.
엄청 뜨거워.
응.
어머.
그럼 내가 드릴게. 완전 바로 먹을래? 데이트 줄까?
아, 뜨거.
유명할 때 너무 좋은 게 음.
음, 음.
맛있어? 불어야 되나?
억울하겠다. 배불리 나와요.
맛있는 건가?
응. 저거 있는데.
아, 뜨겁다.
오케이.
이거 흘릴 것 같아. <laughs> 강아지야? 까! 뜨거워.
위가 튼튼해야 돼.
음. 맛있네.
음. 근데 뭔가 꿀을 엄청 아낀 호떡 느낌?
음. 콜드브루 맛이야. 음, 맛있네. 공항 라떼. 음. 밑에 바나나인가 본데? 바나나 맛 나는데.
음, 맛있다.
맛있지?
음. 오!
이건 뭐예요? 홍당무.
와야지.
음, 귀엽다.
어, 이건 안 돼. 이거.
어제?
맛있는 것 같아.
만 이천구백 원?
어, 진짜 싸다.
우와. 세종영주?
응.
십일. 가자. 헤헤, 여기 진짜 잘 왔다. 어. 오케이. 우와, 우와. 마블링 엄청 좋다.
어, 맞죠?
진짜? 응? 진짜 맛있겠다.
응.
짠.
진짜 맛있지.
음.
음, 영.
덕산, 명주. 조금만 줘.
응?
아?
응? 좀 순한 느낌인데.
그래? 십일 도인데?
어.
음. 짠. 음. 음. 음.
이리 와.
엄마 거야.